괜찮아, 괜찮아. 금방 편해지니까. <laughs> 이런, 실패했네. 역시 다른 실험체가 필요하겠어.
나는 못해!
돈을 아무리 많이 줘도 이건 무리야!
그믐의 탑은 단순한 마법사들의 집단이 아니라 밤의 탑을 이어 진리를 추구하는 존재들. 실마엘은 우리가 알고 있던 이 세계의 마력 너머 새로운 지평을 열어줄 거야. 물론 지금 당장 널 영원히 여기에 가둬두진 않을 거야. 하고 싶은 일을 하고 가고 싶은 곳을 가. 네가 어디서 무슨 일을 해도 간섭하지 않을게. 어차피 결국 마지막은 나랑 함께 있게 될 테니까. <laughs> 알겠지?